분데스리가에서 뛰는 지동원 선수가 오늘 리그 일 위 도르트문트를 상대로 두 골을 기록하면서 팀의 깜짝승을 이끌었습니다. 특히 재치가 돋보였던 두 번째 골은 독일 현지에서도 극찬을 받았습니다. 온누리 기자입니다.
지동원은 상대 수비에 슛이 막히자 차분하게 다시 차넣어 끝내 골을 만들었습니다. 수비수 두 명이 가로막아봤지만 넘어지면서도 골을 만든 집념이 빛났습니다. 후반엔 지동원의 재치가 골로 연결됐습니다. 상대 실수를 놓치지 않고 끊어낸 뒤 마치 메시처럼 툭 찍어차 골키퍼 키를 살짝 넘겼습니다. 두 명의 수비수를 제치고 감각적으로 차넣은 골에 팬들은 열광했습니다. 분데스리가 홈페이지는 이 골이 예술이었다고 칭찬하면서 지동원을 오늘 경기 최고 선수로 뽑았습니다. 상대 견제에 시달리면서도 그라운드 곳곳을 누비며 팀 승리를 이끈 지동원은 쥐가 나는 바람에 팬들 기립박수 속에 교체됐습니다.
My friend scored a goal as well, Sonny. So I have confidence as well. Unfortunately, I score, uh, yeah, cheap goal. So I'm so happy.
이 주 전엔 바이에른 뮌헨을 상대로 골을 넣고 지난주엔 한 번의 골로 연결되는 도움을 기록했던 지동원은 세 경기 연속 공격 포인트 기록도 이어갔습니다. 지난해 구월엔 벼락 같은 첫 골을 넣고도 세리머니를 하다 부상당해 힘겨운 시간을 보냈는데 최근 물오른 감각을 자랑하며 아우크스부르크의 해결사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. JTBC 온누리입니다.